꽃중년 지식 캠페인. 무료 구독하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꽃중년 김대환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에서는 하루에 약 일 퍼센트씩 근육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십 세가 넘으면 매년 근육량의 팔 퍼센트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지난주에 만난 오십오 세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셨지만 혈당 수치가 당뇨 전 단계까지 올라와 있더라고요. 운동도 하지 않고 단백질 섭취는 턱없이 부족했죠. 바로 이런 분들이 위험한 거예요. 하버드 의과대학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근육 감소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죠. 거기에 복부 비만까지 덩달아 찾아와요. 더 무서운 건 균형 감각과 보행 능력이 떨어져서 낙상 위험이 세 배 이상 증가한다는 거예요. 한 번 넘어져서 골절이라도 당하면 그때부터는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이런 문제들이 모두 근육량과 직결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근육을 지키고 늘리는 것이 곧 건강한 노년의 열쇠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고기보다 효과적이고 계란보다 무려 다섯 배나 좋은 근육 생성 음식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근육을 지키고 늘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혹시 단백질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고기를 생각하실 텐데요. 맞아요. 고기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제가 환자분들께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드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고기를 매일 먹는데요. 라고 답하세요. 그래서 다시 물어봐요. 그럼 고기를 하루에 몇 그램 정도 드시나요? 그러면 음, 한 백 그램 정도요. 라고 하시거든요. 바로 여기서 큰 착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고기 백 그램을 먹었다고 해서 단백질 백 그램을 섭취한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는 고기 백 그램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약 이십 그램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수분, 지방, 기타 성분들이죠. 그런데 우리 몸이 하루에 필요로 하는 단백질량이 얼마나 될까요? 이 부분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이에요. 육십 킬로그램이시라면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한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근육을 늘리고 싶으시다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까지 늘려야 해요. 육십 킬로그램 체중이시라면 칠십이 그램에서 구십 그램까지 필요한 거죠. 임상영양학 연구에서는 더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어요. 특히 노년층에서는 한 끼당 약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사 그램, 실무적으로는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 정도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단백합성 자극에 가장 유리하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의 한계가 있거든요. 하루 필요량을 한 끼에 몰아서 먹는다고 해서 다 흡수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작은 컵에 물을 한 번에 많이 부으면 넘쳐 흐르는 것과 같은 이치죠. 그래서 하루 총 목표량을 삼 끼니, 가능하면 간식까지 포함해서 사십오 회로 나누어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기죠. 고기만으로 이 목표량을 채우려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에 고기를 삼십만 사백 그램은 먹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와요. 현실적으로 가능하시나요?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을 뿐더러 매일 그렇게 먹기도 힘들죠. 게다가 고기에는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방도 함께 들어있거든요. 특히 기름진 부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백질을 섭취하려다가 지방까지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에 한 분은 근육을 늘리겠다고 매일 삼겹살을 드시더라고요. 삼 개월 뒤에 오셨는데 근육량은 별로 늘지 않고 체지방만 늘어 있었어요. 웃지 못할 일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단백질 밀도예요. 같은 무게라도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들 말이에요. 그런 음식들을 알고 계시면 훨씬 효율적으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거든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식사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더욱 중요해져요. 적게 먹으면서도 필요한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해야 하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께 고기보다 효율적이고 심지어 계란보다도 다섯 배나 좋은 단백질 공급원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메모 준비하세요. 자, 이제 정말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단백질의 보물 창고들이에요. 먼저 첫 번째, 건조 생선류입니다. 먹태, 황태, 마른 오징어 같은 것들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건어물들을 그냥 술안주로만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이거야말로 단백질 폭탄이에요. 제가 직접 영양성분을 분석해 봤는데요. 마른 오징어 백 그램에는 무려 칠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 한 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약 육 그램 정도니까 정말 열두 배가 넘는 양이죠. 먹태나 황태도 마찬가지예요. 백 그램당 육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의 순수 단백질이 들어있거든요. 왜 이렇게 단백질 함량이 높을까요? 바로 건조 과정 때문이에요. 물기가 빠지면서 단백질이 농축되는 거죠. 마치 포도가 건포도가 되면서 당분이 농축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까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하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통조림 참치입니다. 이건 정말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참치 통조림 한 캔, 보통 백 그램 들이에는 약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고기 백 그램과 비슷하거나 더 많은 양이죠. 게다가 통조림은 보관도 쉽고 언제든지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아침에 시간이 없을 때 참치 통조림 한 캔과 달걀 하나만 있어도 하루 단백질 목표량의 절반은 채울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이건 좀 의외실 텐데요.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와는 차원이 달라요. 그릭 요거트는 유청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스무세 배 농축돼요. 이백 그램 한 컵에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제가 아침마다 그릭 요거트를 먹는데요.
여기에 견과류나 베리류를 좀 넣어서 먹으면 정말 든든하거든요. 달콤하면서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죠. 네 번째는 파마산 치즈예요. 이거 진짜 놀라실 거예요. 파마산 치즈 백 그램에는 무려 삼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거기에 칼슘까지 풍부하니까 중년 이후 뼈 건강에도 좋고요. 물론 백 그램을 한 번에 다 먹을 수는 없지만 샐러드나 파스타, 심지어 계란찜에 조금씩 넣어서 드시면 단백질 함량을 크게 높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두부입니다. 특히 단단한 두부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두부를 가볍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두부 백 그램에는 약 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게다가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소화도 잘 되고 포화지방 걱정도 없죠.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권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침에 두부를 후라이팬에 구워서 달걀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두부 백오십 그램과 달걀 두 개면 벌써 삼십오 그램의 단백질이에요. 한 끼 목표량을 거의 채우는 거죠. 여섯 번째는 달걀인데요. 특히 달걀인자에 주목해 보세요. 전체 달걀도 좋지만 달걀인자만 따로 드시면 더 효율적이에요. 달걀인자 백 그램에는 약 십일 그램의 순수 단백질이 들어있고 지방은 거의 없거든요. 마트에서 달걀인자만 따로 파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그런 걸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분배의 기술이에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이라도 한 번에 몰아서 먹으면 효과가 떨어져요. 특히 아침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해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하루 종일 근단백질 합성이 활발해진다고 해요. 밤새 공복 상태였던 근육에게 아침 단백질은 마치 시동을 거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아침 메뉴는 이런 거예요. 그릭 요거트 한 컵에 달걀 하나, 그리고 마른 오징어 조금. 이것만으로도 삼십오 그램에서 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점심과 저녁에도 마찬가지예요. 매 끼니마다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씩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 총 구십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의 단백질을 무리 없이 섭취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단백질만 먹는다고 해서 근육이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운동이 병행되어야 해요. 특히 저항성 운동, 즉 근력 운동이 필수예요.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이고 운동은 그 재료로 실제로 근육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어도 공사를 하지 않으면 집이 지어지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죠. 놓치지 말고 메모해 두세요. 이런 식품들을 활용하시면 고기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단백질 목표량을 달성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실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죠. 먼저 여러분의 목표 단백질량을 계산해 보세요. 본인 체중의 일 점 일을 곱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육십오 킬로그램이시라면 하루에 칠십팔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한 거예요. 이걸 네 번으로 나누어 보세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으로요. 그러면 한 번에 약 이십 그램씩 섭취하시면 되는 거죠. 실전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 백오십 그램과 달걀 한 개로 이십 그램, 점심에는 참치 통조림 반 캔과 두부 백 그램으로 이십이 그램, 저녁에는 일반 고기나 생선으로 이십오 그램, 간식으로 마른 오징어나 먹태를 조금 드시면 십 그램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총 칠십칠 그램으로 목표량을 거의 달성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매 끼니마다 고품질 단백질을 이십 그램 이상 섭취하세요. 둘째, 특히 아침 단백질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셋째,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활용해서 지루하지 않게 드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일주일에 최소 삼 회 이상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시는 거예요. 팔굽혀펴기, 스쿼트 같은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셔도 충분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아요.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눈에 띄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주 정도만 지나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셨어요. 칠십 대에 처음 근력 운동을 시작하신 분도 육 개월 만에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래 영상 설명란에 위에 언급한 정보들을 토대로 의사들도 추천하는 가성비 제품 추천도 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